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 영혼 가운데 날마다 밝은 빛으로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찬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찬송 428장 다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후렴. 한 번 더 부릅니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26편과 127편입니다. 시편 126편과 127편 함께 교독하며 마지막 127편 5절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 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뭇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네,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차고 넘치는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두 편에 대한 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126편과 27편인데 126편은 포로로 갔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하는 모습을 이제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부르는 노래다라고 이렇게 소제목으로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라 1장 3절에서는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아멘. 이 고백은 바사왕 고레스, 다시 말하면 포로 귀환을 명령했던 그 왕이 허락하면서 너희의 백성들은 너희의 하나님이 섬기는 너희 하나님이 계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며 성전을 건축하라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고레스 칙령을 발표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것을 표현하고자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꿈꾸는 것 같았도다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말씀 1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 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미 70년 동안 바벨론 왕으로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그 왕을 섬기게 될 것이다 라는 포로의 생활을 예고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70년이 지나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70년이 지나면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포로 후에 그리고 그 땅을 백성들을 회복할 것이다 라는 예언을 했었습니다. 사실 이 예언을 통하여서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음과 동시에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확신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얻게 되었던 사실입니다. 결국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냐? 오늘 말씀처럼 꿈꾸는 것처럼 기쁨을 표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2절 말씀 상반절에는요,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아멘. 입에는 웃음이, 미소가 지어졌고요. 찬양이 우리 입에 끊이지 않을 만큼 찼다라는 표현을 했었습니다. 견딜 수 없을 만큼 그 감격 속에 기쁜 외침으로 찬양을 하였던 모습으로 이렇게 표현되고는 하는데, 또한 이방 여러 나라들은 2절 하반절에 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때 뭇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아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도요, 이 예언의 말씀과 결국엔 성취되었고 그들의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일하시는 것을 고백하는 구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다. 그들을 위하여서. 이렇게 고백하며 이렇게 감탄하는 만큼 이방 나라 사람들은 정작 본인들의 3절 말씀처럼 기쁘도다라고 계속된 그 해방에 대한, 포로 귀환을 통한 해방에 대한 기쁨을, 즐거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절 말씀 한번 기쁨으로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아멘. 네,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 큰 일은요, 이미 예고된, 이미 예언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포로로 갔다가 다시 70년이 지난 후에 돌아오게 되는 그러한 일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결국에 1절에서 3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포로를 돌아오게 하셨던 과거의 시간을 생각하고 다시금 회고하는 시간으로서 기뻐했었던 과거의 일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고백하는 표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4절 이후로는요, 126편 4절 이후로는 이제 현재의 시간과 그리고 미래에 대한 그러한 소망과 이런 현실을 보고 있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이제는 우리의 포로를 남방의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일부 인원들이 이제 1차 포로 귀환을 통하여서 고국 땅으로 이제 돌아왔습니다. 예루살렘 땅으로 이제 돌아왔지만 이제 남아있는 자들을 돌려달라라고 간절히 요청하는 부분입니다. 또한 돌아올 이곳 또한 지금 어디 있죠? 예루살렘 땅으로 돌아왔으니 그 땅 가운데 완전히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되어 달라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돌려보내달라, 돌아오게끔 해달라라는 4절의 표현처럼 결국 하나님께서 도우셔야만이 남은 포로된 자들도 돌아올 수 있을 뿐더러 예루살렘의 성에 예전의 영광이 다시금 회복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하는 부분입니다. 결국에는요, 오늘 말씀 시편의 기자처럼 매 순간 그리고 매 문제마다 하나님께 간구해야 하는 삶을 살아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다시금 교훈하는 말씀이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쩌면 내일 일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몇 시간 뒤에 벌어질 일조차 모르겠지만 오늘 말씀처럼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진다라는, 그 성취되어진다라는 것을 굳게 믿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만을 붙들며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5절 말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눈물을 흘리는 그런 농부와 같은 사람으로 이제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무사히 왔지만 무사히 돌아올 자들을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인 것이지요. 그래서 눈물을 흘리며 기쁨으로 거두리로다라는 그런 미래에 대한 결국엔 회복될 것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현재와 미래를 통하여서 표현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사실 이 표현은 이 당시 농부들이 정말로 믿음이 좋아서 비가 올 것이라는 믿음으로써 씨를 뿌리고 씨가 발아된 것을 생각하며 뿌리지는 않았다라고 합니다. 물론 이제 믿음으로써 날씨나 이런 환경을 보고 뿌렸던 것도 있었겠지만 조금 상당히 많은 확률로 비가 오지 않았음 또는 이제 비가 오지 않을 것 같은 상황에서도 확신 없이 씨앗을 뿌렸었던 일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한 보장과 결국엔 회복이 될 것 같지 않는 이러한 상황을 확신하지 않고 결국엔 그저 희망 없이 씨앗을 뿌렸을 뿐인데 하나님의 기적 같은 역사가 비가 내리고 그로 인하여서 그 씨앗이 발아되어서 열매를 맺는 것처럼 지금 말도 안 되는 희망 없이 삶을 살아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정말로 말도 안 되는 희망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그 예언의 말씀이 기억나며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살아있으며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몸으로 몸소 느끼고 하나님을 경험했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어떤 시대였죠? 포로의 석방 전혀 보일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전적인 도움과 하나님의 계획과 그 약속된 그 말씀을 통하여서 이 모든 것이 일어났었기 때문에 상반절 1절에서 3절 말씀처럼 심히 기쁘다라는 표현을 한 만큼, 그리고 기쁨도 잠시, 나의 기쁨도 잠시, 아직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남아있는 이 백성들을 향하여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겠다라는 이러한 희망적인 메시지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들은 눈에 보이는 것이 없을지라도, 확신이 없을지라도 오직 하나님을 바라봄으로써 씨를 뿌리는 삶을 살아내야 된다라는 이 말씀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6절입니다. 6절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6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반드시 기쁨으로 돌아옵니다. 아멘. 감정의 변화와 지금 가진 것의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울면서 나갔지만, 정말로 슬퍼하며 애통하며 정말로 울면서 나갔지만 결국에는 반드시 기쁨으로 돌아왔다라는 변화가 있습니다. 뿌릴 씨만 가지고 나갔지만은 반드시 곡식의 단을 기쁨으로 거두고 돌아왔습니다. 이것처럼 우리의 인생과 그리고 이것처럼 우리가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이라는 재림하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지금 이러한 삶을 살아내면서 눈물로 씨를 뿌릴 때가 있지만 새신자들 가운데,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 가운데 우리의 변화, 우리의 심정은 눈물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지만은 결국엔 반드시 오늘 말씀처럼 기쁨으로 곡식의 단을 거두리로다라는 감정의 변화와 가진 것의 변화, 우리의 삶의 변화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서 오늘 말씀처럼 완전한 해방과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그 땅에 영원한 그 영광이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그 마음을 갈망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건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인생의 여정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않으셨던 적이 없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분도 하나님이셨고요. 저의 하나님의 경험보다는 여러분들이 인생의 여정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고 고백할 만큼 정말로 수많은 시련과 아픔과 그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신 그 살아있는 증인이 바로 우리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서울반석교회 우리 한국교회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성실히 이루어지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설령 지금 비가 오고 또는 우리의 인생에 수많은 폭풍과 조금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는 이런 우리의 모든 것의 변화를 이루실 여호와 하나님만을 굳게 신뢰하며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또 두 번째 127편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편 또한 성전에 올라가는 시라고, 솔로몬의 시라고 설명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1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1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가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첫 절부터 솔로몬의 시, 솔로몬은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드러나면서 헛되다라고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그리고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그 결국엔 모든 수고와 모든 것들이 헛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엔 세우시는 분도 지키시는 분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다니엘서를 살펴보고 있죠. 다니엘서도 나오는 고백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세우기도 하시며 폐하기도 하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아멘. 다니엘이 이제 느부갓네살 꿈을 해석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고백했던 찬양의 고백입니다. 감사의 기도였습니다. 모든 나라의 왕들이 흥망성쇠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모든 계절이, 모든 상황이, 우리의 지혜와 총명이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우리는 계속 한 달 동안 살펴보고 있습니다. 시편의 기자처럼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세우지 아니하시면, 지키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아무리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라고 표현하며 지키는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것이 나오기 때문에 2절 말씀에 또한 우리의 노력이 헛되다라고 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한번 2절 말씀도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흔히 말하면 우리가 성공의 비결처럼 일찍 일어나야 되는 그런 몇 가지를 볼 수가 있어요. 수고의 떡은 먹는 것, 또는 이제 늦게 누우며, 물론 이제 이렇게 성공의 비결에 대한 우리의 노력이다라는 거겠지만은 결국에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이런 모든 성공의 비결 또한 우리의 노력 또한 하나님이 주시고 염려와 걱정 때문에 잠 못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문제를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시고 설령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마음을 평안케 하시는 하나님을 의뢰하고 신뢰하는 것이 더욱더 합당하다라는, 우리의 삶이 우리 그렇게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잠을 주시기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3절에서 5절에서는 이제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은 큰 축복이며 이때 당시에 자녀들이 곧 재산이고요, 자녀들이 곧 힘이고 여호와의 기업이다라고 말할 만큼의 자녀들의 복이 중요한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시는 가정과 자손 안에 있다라고 말하며 자손의 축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엔 127편에서는요, 성전을 올라가며 부르는 노래이면서도 이 우리의 모든 수고보다는 하나님의 주권이 중요하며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다가 노력을 기울여야 할까요?
아까 함께 고백한 것처럼, 다니엘이 고백한 것처럼 때와 계절을 바꾸시는 하나님이시고요. 하늘의 하나님은요, 이 땅의 왕들을 세우기도 폐하시기도 하시는 분이시고 지혜를 주시고 총명을 더하여 주시는, 은밀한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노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께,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하나님께 말씀의 능력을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어려움 중에서도 헤쳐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을 묵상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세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회복과 소망은 반드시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이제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앞으로의 희망과 소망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주권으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간구하며 그 모든 것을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묵상하며 어떠한 시련과 환경이 찾아오더라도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니엘은 알고 있었습니다. 저 또한 다니엘을 보며 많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다니엘을 보며 우리 함께 은밀한 것을, 비밀스러운 것을 우리에게 깨닫는 하나님을 의뢰하며 다니엘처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서울반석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기도할 것은요, 하나님께서 과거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눈물로 씨를 뿌릴 때 주님께서는 반드시 기쁨의 열매를 거두게 만들어 주십니다. 아직 해결되지 않은 어려움과 아픔이 있지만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회복을 소망하며 믿음으로 인내할 수 있는 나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라며, 이제까지 오늘날까지 지금까지 우리를 이끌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로 날마다 감사하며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까지 우리를 지켜주시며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삶을 살아내면서 정말로 그 감사를 잃어버렸었다면, 잊어버렸었더라면 하나님 다시금 하나님께 감사하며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반드시 주님의 때에 반드시 기쁨으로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해결되지 않는 어려움과 아픔이 있지만은 하나님, 주님께서 반드시 이루어지시며 하나님께서 반드시 예수님 그리스도를 다시 이 땅에 보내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굳게 믿고 신뢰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며 인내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믿음으로 인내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붙들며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을 부르며 주님을 찬양하며 정말로 주님께 더욱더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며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세우는 모든 계획과 나의 노력과 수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내가 계획할지라도, 비록 내가 노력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사오니 나의 노력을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께 더욱더 신뢰하며 하나님을 신뢰하여서 믿음으로써 삶을 살아낼 수 있는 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해서 하나님이 주신 가정과 정말로 이 모든 공동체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라며, 하나님, 나의 삶을 바치오니, 나의 삶을 드리오니 하나님, 하나님의 주권으로서 나의 삶을 다스려 주시고 나의 삶을 인도하여 달라고 그러한 고백을 담아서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고백하며 이 시간 다같이 선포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노력이 많을지라도, 하나님, 우리의 모든 수고가 많을지라도 결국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그 모든 것을 세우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삶을 살아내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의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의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지키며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굳게 믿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현실을 돌아보면은 하나님 너무나도 어렵고 정말로 수많은 문제 속에서도 절망에 빠진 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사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낼 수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며 보호하시며 인도하실 것을 굳게 믿사오니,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완전히 회복되며 하나님께서 평안케 하여 주시는 것을 믿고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붙들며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해서 더욱더 주님, 날마다 주님을 붙들며 살아낼 수 있는 우리 서울반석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전도와 선교를 위해 기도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님을 알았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예수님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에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도 전도하며 선교에 기쁨의 선교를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노력하는 것 같지만 정말로 새신자들이 나오지 않는 것 같지만 내가 품었던 그 자들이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것 같지만은 눈물로 씨를 뿌리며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자들을 정말로 기쁨으로 거둘 수 있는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라며, 전도의 열매가 맺히기까지, 선교의 결실이 맺히기까지 우리 모든 주권과 모든 과정 과정 하나하나를 하나님께 맡기며 전도와 선교에 힘쓸 수 있는 우리 서울반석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라며, 그리고 오늘 이 자리 가운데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다 같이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다음 세대들을 위하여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현실적으로 열매 맺는 것은 보이지 아닐지라도 하나님, 눈물로 계속 씨를 뿌리며 기쁨으로 계속 단을 거둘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우리 교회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사명과 정말로 주님 우리의 모든 소명들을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모든 주권을 맡겨드리오니 하나님, 전도와 선교에 힘쓸 수 있는 그런 서울 반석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날마다 붙들어.